하나님께 심는 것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? 지금부터 드리는 연습, 지금부터 하나님께 드리는 연습, 이것은요 곧 나의 권리를 포기하는 훈련이 되는 거예요. 그 말은 나의 모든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왔습니다. 내 거가 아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. 내 권리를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나는 기꺼이 심을 수 있어요. 믿음으로 권리를 포기하고 지금 나에게 주신 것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연습이 될 때 우리는 주님이 정하신 여기 심고 거두는 축복을 누릴 수 있게 됐다는 거예요. 많을 때 드린다? 내가 어른이 돼서 돈 벌면 드린다? 그건 불가능이야. 많다라는 것은 아주 상대적인 것이기 때문에 그 기준은 수시로 바뀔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매번 합리화를 하면서 실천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. 더 중요한 건 많을 때 떼어서 드리고 심는 건 쉬운 것 같지만 사실 그게 더 어려워요. 본질은 뭐냐면 이만큼에서 이 정도 떼어서 덜어내서 낸다라는 개념이 아니라 그냥 권리 포기. 주어진 이것은 어차피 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께 드리는 것, 심는 것은 마땅하다라는 우리의 신앙 고백, 바로 이게 본질인 거예요. 사랑하는 여러분, 하나님이 부어주신 물질의 축복을 사모하세요. 잊지 말아야 될 성경적 법칙이 있죠. 나는 심지도 않은 이 빈 화분 앞에서 그냥 싹이 나기를 기다리고 있지는 않은지. 아무것도 없잖아요. 아니 비가 내리는데 여기는 꽃이 피는데 여기 왜 아무것도 안 나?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는 거예요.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두는 거예요. 심지 않으면 거두는 은혜는 없어요. 당연한 것. 단 억지로나 인색함이 아니라 자발성과 자유로운 마음을 갖고, 그런 마음이 안 들잖아요. 그러면요 더 큰 믿음을 달라고 기도부터 하세요. 드리고 시험 드는 것보다 자유한 마음을 얻고 드리는 게 더 복이 되는 거예요. 오늘 물질에 관한 이 명백한 진리를 우리의 마음에 새겨서 심고 거두는 축복이 여러분의 삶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